오늘의 스프! 아니, 아직도 구독을 안 하셨다고요? 오늘 영상의 좋아요가 천 개가 넘으면 카카오 플친 등록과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아칸 디스크 한 박스씩을 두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우리 십오만 구독자 친구들에게 보여드릴 장난감은 일 번 공룡, 이 번 이기, 삼 번 이게짱. 뭐 이 정도면 다들 맞추셨겠죠? 어, 마트에 갔다가 이거를 발견을 하고 직원분한테 언제 출시되냐고 물어봤더니 토요일날 출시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토요일날 난리가 났었답니다. 그래서 한 개가 남아있더라고요. 그 한 개를 제가 얼른 집어왔습니다. 짠! 제가 일단은 있는 거 싹 다 집어왔는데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아칸 튜너, 아칸 튜너, 다이노 아칸 디스크 한 박스. 보시는 바와 같이 아칸 튜너와 오늘은 어, 아칸 디스크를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네, 뒤에 보이는 울트라 디 세이버, 네, 울트라 디 세이버를 한번 총정리하는 시간을 갖고 다음 시간 굉장히 특별한 영상을 찍을 예정이니까요. 어, 다음 시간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도록 하죠. 아칸 튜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칸 튜너 이렇게 생겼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디스크가 두 개가 들어져 있네요. 어, 디스크는 두 개가 들어져 있고 튜너 하나와 네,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보면은 디스크에 대한 설명이 나와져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지난 영상 다이노 튜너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튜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운드를 듣는 그런 어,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이게 인식을 하는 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인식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실망을 했던 그런 제품이었는데요. 오늘은 과연 이 박스에서 대박을 칠 수 있을 것인지 바로 박스까지 어, 이어서 가보도록 하죠. 먼저 아칸 디스크입니다. 후, 꿈쩍도 안 하네요. 본체, 끈, 스키볼로크 디스크, 슈퍼케라토 코어 디스크, 설명서. <laughs> 자, 이제 사운드를 들어봐야 되는데 와, 굉장히 멋있네요. 어, 거의 똑같은데 공룡, 네, 앞에 그려져 있는 공룡이 조금 다릅니다. 디스크 박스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팩에 두 개씩 다섯 개가 들었다고 하네요. 다섯 팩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어, 이렇게 생겼고 어, 굉장히 다양한 디스크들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 어, 지난번에는 굉장히 특이한 디스크가 나와가지고 무제한, 무제한 레벨 막 요런 것도 나왔었죠. 여기서도 굉장히 특이한 게 나오기를 바라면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일단 다섯 팩인데요. 까보도록 하죠. 첫 번째 팩입니다. 네, 요렇게 두 개가 들어져 있고 설명서. 네, 설명서는 필요 없죠. 레벨 일 케라토 가위바위보. <laughs> 이럴 수가. 가위바위보 나왔습니다. 두 번째 오픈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오짜리 슈퍼 케라토, 레벨 칠십 모노클로니우스. 세 번째 팩입니다. 어, 제발. 레벨 오 플라즈마 캐논, 레벨 삼십 매머드 스탬프. 제발. 아직까지 마음에 드는 게 안 나왔습니다. 레벨 오 슈퍼 케라토 또 나왔네요. 레벨 사십 하이퍼 노이즈. 첫 번째 박스, 네, 마지막 팩입니다.
제발 레벨 일 부메랑킥, 레벨 일 케라토. 아, 원래는 한 박스만 오픈을 하려고 했습니다. 마음에 드는 게 안 나왔기 때문에 한 박스를 더 오픈해 보도록 하죠. 또르 <laughs> 또르. 여기서는 제발 대박 코인 나오기를. 대박 디스크죠. 다섯 개. 오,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 얄로! <laughs> 레벨 백짜리 카르노타우루스! 굉장히 멋있습니다. 레벨 일짜리 계속 나오는 케라토! 이게 바로 바로 다 한꺼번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그거는 안, 네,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 그 색깔 박스 한 팩 다른 색깔의 레어가 들어있는 건 아닌가 보네요. 레어가 또 나왔습니다. <laughs> 플라즈마 캐논 나왔고요. 혼 바주카 레벨 이십짜리 울트라 디 세이버, 다이너마이트 킥, 플라즈마 캐논, 뭐 그나마 레벨 높은 레이저 클로 오십짜리입니다. 레어 벨로키랍토르 디스크입니다. 자, 일단 칠십짜리 레어 두 개가 나왔고요. 아, 저는 사실 이런 걸 원한 게 아니었는데 뭐 지난번에 뭐 방구 막 이런 거 막 이런 거를 원했는데 어, 아쉽네요. 레벨 백짜리 하나 나왔고요. 레어 가위바위보 나왔습니다. 자, 이제 소리 사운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튜너입니다. 어, 일단 요쪽이 기존의 튜너죠. 그 다음에 요번이 아칸 튜너 어, 똑같이 생겼습니다. 어, 근데 여기 요 부분, 요 부분이 좀 다르네요. 뿔이 여긴 달렸고요. 어, 그거를 제외하고는 색깔 말고는 거의 어, 구십구 퍼센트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용 방법도 그러니까 똑같겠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사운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에 호환이 되는지 지금 이제 아칸 튜너의 디스크들을 제가 이렇게 가지고 와서 까봤죠. 어, 호환이 되는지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디스크는 이제 여기 설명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코어 디스크 하나와 그 다음에 기술 디스크 아니면 레어 디스크. 네, 코어 디스크는 무조건 하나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기술이나 레어 디스크를 조합을 해서 사운드를 듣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코어 디스크. 일단 기본으로 들어져 있던 슈퍼 케라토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슈퍼 케라토를 여기다가
아우, 마스터, 내 멋진 기술 보고 싶지 않아?
어, 이거 안 되나 본데요. 조합이. 일단 코어 디스크를 넣었는데요. 기술 디스크 한번 넣어보죠.
천천히.
어, 이거 조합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마스터, 이 디스크는 뭐예요?
자, 한번 다시 넣어보도록 하죠. 코어 디스크.
어? 마스터, 이 디스크는 뭐예요?
아칸 튜너와 어, 렉스 튜너의 호환, 서로 호환이 되지는 않습니다. 어, 그러니까 각기 디스크를 따로 사용을 해야 되네요. 그 부분 굉장히 안타깝네요. 돈이 두 배로 든다는 얘기죠. 어, 좀 안타깝습니다. 자, 아칸 튜너입니다. 아칸 튜너 지금부터 바로 장착을 해서 어떤 사운드들이 나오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기본으로 들어져 있던 슈퍼 케라토와 스타키몰로크, 네, 코어 디스크 장착.
레벨 오. 슈퍼 케라토 코어.
뭐죠? 어, 이거 아마 시스템이 바뀐 것 같습니다. 어, 기존 거와 조금 달라졌네요. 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일단 코어 디스크.
레벨 오. 슈퍼 케라토 코어.
자, 그 다음에 스타키몰로크.
실버 레어 레벨 칠십. 스티키 몰로크.
이렇게 원래 기존 튜너 같은 경우에는 두 개를 장착을 하면 두 개가 안에 디스크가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거는 하나만 장착을 하면 나머지 하나는 그냥 튀어나옵니다. 어, 이 상태로 이거를 누르는 건가 보네요. 어, 한번 눌러보도록 하죠.
스티키 몰로크 이그니션. 레벨 삼백오십. 울트라 타이드 퓨전 클릭.
어, 그러네요. 맞죠? 코어 디스크를 넣고 그 다음에 스타키몰로크를 넣으니까 칠십 곱하기 오, 삼백오십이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두 개가 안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하나를 넣으면 하나는 튀어나오는, 네, 그리고 두 가지를 동시에 인식을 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스티키 몰로크 이그니션. 레벨 삼백오십. 울트라 타이드 퓨전 클릭.
자, 그럼 여기 뒤에 있는 디스크들 바로 사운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오. 스티키 몰로크 이그니션. 레벨 삼백오십. 울트라 타이드 퓨전 클릭.
자, 중복 사운드는 듣지 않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케라토 레벨 일입니다. 코어 디스크.
마, 마스터, 디스크 속도가 너무 빠릅니다.
네, 천천히 장착을 하라는 얘기죠.
죄송합니다. 디스크가 너무 많. 레벨 일. 케라토 코어.
코어 디스크는 어, 이게 다네요. 요거랑 이제 울트라 디 세이버 요거 하나 나왔습니다. 레벨 이십짜리 울트라 디 세이버 코어 디스크.
코어 체인지 레벨 이십. 최강 공룡합체 울트라 디세이버 매머드.
끝인가요? 기술 디스크 한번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운드 한번 들어보죠. 하이퍼 노이즈 레벨 사십.
오, 천천히.
천천히.
음, 음. 이번엔 그냥 넘어가죠. 다음 디스크를 넣어주세요. 스티키 멀러크 이그니션.
뭐죠?
죄송합니다. 디스크가 너무 많아. 음, 음. 이번엔 그냥 넘어가죠. 다음 디스크를 넣어주세요. 음, 음. 이번엔 그냥 넘어가죠.
아, 진짜.
주세요. 죄송합니다. 디스크가 너무 많아.
와, 저 진짜 사실은
헷갈립니다.
지난번에도 이거 인식이 잘 안 돼가지고 진짜 좀 짜증이 났었는데 이번에도 인식이 잘 안 되네요. 다이노코어 정말 멋있는 제품인데 제가 뭐 깔려고 까는 건 아니고 어, 인식이 잘 안 됩니다. 진짜 멋있고 사운드 좋은데 인식이 잘 안 돼요. 지난번에도 하, 하이퍼 노이즈는 인식이 안 돼서 들려드릴 수가 없고요. 자, 매머드 스탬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레벨이 더 높죠?
레벨 삼십. 매머드 스탬프! 매머드 이그니션 레벨 육. 울트라 다이노 퓨전 울트라 디 세이버 매머드 매머드 스탬프!
어, 그러니까 이제 코어 사운드를 얘기를 하고 기술 사운드를 얘기를 하는 그런 시-, 구조죠. 지금 전 코어가 울트라 디 세이버이기 때문에 울트라 디 세이버와 이거를 결합을 해서 육백 점이 나왔고요. 어, 기술 사운드가 나왔습니다. 이제 다른 기술 또 보도록 하죠. 부메랑 킥입니다. 레벨 일 부메랑 킥 기술 디스크. 어, 레벨 겁나 낮네요. <laughs>
레벨 십. 사운드 건! 매머드 이그니션 레벨 이. 울트라 다이노 퓨전 울트라 디 세이버 매머드 사운드 건!
사운드건? 뭐가 이상한데요?
죄송합니다. 디스크가 너무 많아 헷갈립니다.
아, 레벨 일 부메랑 킥인데 사운드 레벨 십 사운드건이라고 하는 건 뭐죠? 이거 뭐 <laughs> 이거 뭐죠 이거?
레벨 십.
어?
사운드 건!
아니 이거 비싼 돈 주고 샀는데 이렇게, 와, 이거 네, 이런 이런. 자, 자, 코어 디스크 슈퍼 케라톤은 들어봤죠? 다음 기술 레이저 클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타깝네요.
레벨 오십. 레이저 클로!
이그니션 실패. 튜너 사용법은 아빠가 재밌게 가르쳐 주실 거예요.
뭐죠?
죄송합니다. 디스크가 너무 많아 헷갈립니다.
자, 슈퍼 케라토 코어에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어 체인지 레벨 오. 슈퍼 케라토 코어 레벨 오 십. 레이저 클로. 케라토 이그니션 레벨 이 오 십. 울트라 다이노 퓨전 슈퍼 케라토 코어 레이저 클로.
다음은 플라즈마 캐논 레벨 오짜리입니다. 플라즈마 캐논.
레벨 오. 플라즈마 캐논. 케라토 이그니션 레벨 이 십오. 울트라 다이노 퓨전 슈퍼 케라토 코어 플라즈마 캐논.
자, 다음은 다이너마이트 킥 레벨 십짜리입니다. 한번 사운드 들어보도록 하죠.
레벨 십.
다이너마이트 킥!
오, 사운드 귀엽네요.
이그니션 실패. 마스터, 디스크 조합에 대해 더 공부하세요.
아, 그런 건가요, 설마? 아, 기술 디스크가 이게, 오, 그런 건가요? 각기 그 캐릭터의 기술 디스크를 장착을 해야 되는 건가 본데요.
이그니션 실패.
이건 케라토 코어이기 때문에,
마스터, 다시 눌러도 소용없습니다.
어, 그럼 케라토 코어, 아, 그런가 보네.
다른 디스크를 넣어주세요.
그죠? 아, 그러네요. 그럼 얘도 안 되겠네.
레벨 삼십.
본 바주카!
이그니션 실패. 마스터, 디스크 조합에 대해 더 공부하세요.
그렇군요. 코어에 맞는 기술 디스크를 장착을 해야 사운드가 나오네요. 어, 저는 이제 이 코어가 없기 때문에, 어, 사운드를 들을 수가 없습니다. 어, 안타깝습니다. 레어 디스크 한번 어, 사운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벨로키랍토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벨로키랍토르
실버 레어 레벨 칠십. 벨로키랍토르.
실버 레어 레벨 칠십 벨로키랍토르.
벨로키랍토르 이그니션 레벨 삼백오십. 울트라 다이노 퓨전 벨로키 클로.
오, 멋있네요. 자, 다음은 모노클로니우스. 모노클로니우스 레어 코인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버 레어 레벨 칠십. 모노클로니우스.
응?
모노클로니우스 이그니션 레벨 삼백오십. 울트라 토이드 퓨전 샤이닝 스피어.
오, 샤이닝 스피어. 자, 이제 골드 레어입니다. 드디어 골드 레어 레벨 백짜리 카르노타우루스. 카르노타우루스. 와. 자, 한번 장착해보도록 하죠.
골드 레어 레벨 백. 카르노타우루스. 카르노타우루스 이그니션 레벨 오백. 울트라 토이드 퓨전 카르노 소드.
와, 약간의 이제 음악 사운드도 나오네요. 골드라서 다른 건가요? 자, 드디어 레어 중에 제가 이제 가장 좋게 뽑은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레어 디스크 한번 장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위가위보입니다.
스페셜 악동 디스크. 가위 바위 보 버튼을 눌러주세요.
오! 오, 대박! <laughs> 어, 진짜 가위가위보 하는 거네?
샤벨 번개 펀치 가위.
오, 가위를 골랐습니다. 한 번 더.
스페셜 악동 디스크. 가위 바위 보 버튼을 눌러주세요.
가위, 바위, 보!
티라노의 불꽃 발톱 가위.
오.
스페셜 악동 디스크. 가위 바위 보 버튼을 눌러주세요.
어, 중간에는 안 되네요.
트리의 강철 집게. 가위.
오, 재밌네요. 와. 어, 스페셜 디스크네요. 와, 대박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아칸 디스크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사운드까지 다 들어봤는데요. 어, 약간 아쉬운 점이 조금 남는 그런 제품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어, 작동이 안 되는 디스크도 있고요. 오류, 오작동을 하는 그런 디스크도 있었습니다. 어, 하지만 사운드 굉장히 재밌는 사운드도 많이 있었고, 어, 나름, 네, 나름 선방했다. 어, 정말 오랜만에 팬 선물이 도착을 했습니다. 어, 여기 보면은 어, 이제 성함은 적어주시지 않고 여기에 닉네임을 적어주셨네요. 유튜브 구독 천 명 원합니다 님께서 어, 이렇게 팬 선물을 어, 포장을 해서 보내주셨습니다. 유구천이라고 줄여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유구천님께서 어, 보내주신 팬 선물 지금부터 한번 오픈을 해서 어떤 게 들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일단 먼저 감사드립니다. 한번 열어보죠.
오, 정말 오랜만에 받아보는 팬 선물인데요. 오, 요렇게 포장을 이쁘게 잘 해주셔가지고 보내주셨네요. 오, 뭐 한두 개가 아니네요. 여러 가지를 보내주셨는데, 일단 첫 번째로 여기 넥슨이라고 적혀 있는 거 보니까 어, 넥슨 게임에 나오는 캐릭터인 것 같은데 위니! 레벨 이십짜리 위니 나왔습니다. 어, 레벨 이십짜리 위니 보내주셨고요. 딱지죠? 딱지 보내주셨습니다. 딱지 보내주셨고, 오, 이렇게 딱지를 또 담을 수 있게 요런 팩까지 보내주셨고요. 그 다음에 요거 뭐죠? 포장지! 이 포장지인가요? 오, 이뻐! 네, 이렇게 이쁜 포장지를 또 세 장씩이나 보내주셨습니다. 포장지 세 장하고, 이게 대박입니다. <laughs> 이게 대박입니다. 어, 일단은 한번 열어보죠. 어, 요거는 컵 받침대 같죠? 컵 받침대! 네, 컵 받침대가 요렇게 두 개가 들어져 있고요. 중요한 게 여기 들어있네요. 방탄소년단 사진! 오, 요렇게 아이오아이 사진도 보내주셨고, 오, 이뻐! 이렇게 이쁜 사진 <laughs> 보내주셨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요런, 어, 정채연 사진하고, 그 다음에 방탄소년단, 어, 김태형 사진 요렇게 두 가지를 또 보내주셨네요. 자, 그리고 사진이 여기 또 있는데 굉장히 많이 보내주셨네요. 오, 이건 다 스티커네요. 스티커. 오, 아이오아이 스티커. 오, 이거 똑같은 게, 오, 똑같은 게 이렇게 많이 보시나요? 오, 이뻐, 이뻐! 어, 이렇게 고이고이 간직했을 소중한 사진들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대대로 가보로 물려서 제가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